옛날 옛적 아름답고 비옥한 땅을 자랑하는 금산에는 독특한 전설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이곳은 산과 강 그리고 기름진 평야가 어우러진 천혜의 자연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중심에는 돌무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돌무덤은 마을 사람들에게 금산의 수호신이 잠들어 있는 신성한 장소로 알려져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곳을 보존하고 보호하면서 신에게 매년 감사와 소원을 비는 의식을 행하였습니다. 돌무덤의 전설은 수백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강하고 용맹한 장수가 이곳 금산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의 이름은 현무천하. 장수는 전국을 떠돌며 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거뒀지만 그에게는 오직 평화와 안식을 취할 곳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금산의 맑고 청아한 강가에 텐트를 치고 누워 잠을 청하게 됩니다. 꿈에서 그는 호랑이 가죽을 두른 흰머리의 노인을 만납니다. 노인은 자신을 금산의 정령이라고 소개하며 그에게 다가올 위험을 미리 알려주었습니다. 이곳은 고요한 곳이나 사흘 내로 어둠의 세력이 마을을 침략할 것이오. 너의 용맹함으로 마을을 구할 운명이니라. 다음 날 아침에 눈을 뜬 현무천하는 노인의 경고가 경계심을 주었고 그는 곧장 마을로 내려가 사람들에게 경고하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엔 그의 말을 믿지 않았으나 그날 저녁부터 기이한 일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짐승들이 이유 없이 날뛰거나 밤마다 알 수 없는 어둠의 그림자가 마을을 배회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마을 사람들은 장수의 말을 믿고 그의 지휘 아래 방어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날 밤이 되자 마침내 어둠의 세력이 실제로 마을을 공격해왔습니다. 공포에 휩싸인 마을 사람들을 대신해 현무천하 장수는 마을 입구에서 호랑이 같은 용맹함으로 전투를 벌였고 결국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총력을 다해 마을을 지켰습니다. 이 전투로 인해 장수는 중상을 입게 되었고 최후의 순간까지 웃으며 마을을 위해 싸운 그의 모습은 마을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현무천하 장수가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 그는 이전에 본 꿈의 노인과 함께 천천히 사라졌습니다. 그것은 그의 영혼이 금산이 수호신으로 승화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이후 마을 사람들은 그의 희생을 기리기 위해 그가 쓰러진 자리에 돌무덤을 세우고 매년 그의 용맹과 희생에 감사를 표하는 제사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오랜 세월이 흐른 후에도 마을 사람들은 돌무덤을 찾을 때마다 금산 수호신이 여전히 이곳을 지켜보고 있다고 믿으며 그에게 마음속 소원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곤 합니다. 마을의 어린아이들조차도 돌무덤을 따라 이 이야기를 들으며 성장하였고 그로 인해 금산의 평화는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중북부 지역에 자리한 안동이라는 마을에는 세월을 거슬러 내려오는 전통 풍습이 있었다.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이곳은 농경 생활을 중시하며 해마다 풍년을 비는 농민들이 모여 살고 있었다. 이 마을에서는 매년 봄이 되면 특별한 행사 두레굿이 열리곤 했다. 두레굿은 마을 사람들의 협동과 공동체 의식을 다지는 전통 의식으로 그 해의 농사가 무탈하고 풍성하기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고 있었다. 두레굿 당일이 되면 온 마을의 사람들이 해가 뜨기 전부터 모여들기 시작했다. 두레굿의 시작은 주로 가장 연세 많으신 마을 어르신의 기도로 열렸다. 그는 마을 사람들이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두 손으로 머리 위로 높이 들고 마을을 지켜주는 신들에게 감사와 기도를 드리곤 했다. 어르신의 기도가 끝나면 농사일에 익숙한 남자들이 나와 그의 농사를 시원하게 시작하자는 의미에서 밭을 한두 삽하고 씨앗을 뿌리는 첫밭 갈기 의식을 거행했다.
이때는 마을의 젊은이들이 어깨에 힘을 주고 장작이나 도구를 들고 경쾌한 북소리에 맞춰 논으로 나갔다. 북소리는 점차 빠르고 힘차게 울려 퍼졌고 남자들의 농기계 사용은 하나의 멋진 퍼포먼스가 되어 사람들의 환성을 자아냈다. 한편 두레굿의 하이라이트는 두레 호미춤이었다. 이는 주로 여성들이 참여하는 춤으로 여러 명의 여성이 호미를 들고 원형으로 빙빙 돌며 춤을 춘다. 하늘로 높이 호미를 들어 올렸다가 땅으로 내리찍으면서 그 동작에 맞춰 노래를 부르는데 그 가사는 주로 생활의 고단함과 소망을 담은 것이었다. 이 춤은 그 해의 고단한 일을 덜어내고 새로운 희망을 심는데 중요한 의미를 가졌다. 두레굿이 끝나갈 무렵 참가자들은 하나같이 서로의 손을 잡고 두레라는 이름 그대로 합심의 의미를 다졌다. 서로의 수고를 격려하며 다가올 한 해를 서로 도우며 보내자는 마음을 굳게 다짐했다. 두레굿이 끝난 후에도 마을 사람들은 마치 한 가족처럼 그날의 흥을 이어갔고 밤 깊도록 남아 이야기를 나누며 정을 쌓았다. 지금도 안동에서는 두레굿 같은 민속신앙이 이어지며 지역 주민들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다. 현대에 와서는 관광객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행사가 발전하면서 안동의 두레굿은 매년 그 규모가 커지고 더 많은 이들이 그 속에 담긴 의미와 전통을 배우게 되었다. 필자는 이러한 전통이 사라지지 않고 오래도록 전해지길 소망한다. 세 번째 이야기. 한반도의 서쪽 해안에 자리 잡은 함평은 수많은 전설과 민속신앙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대대로 전해오는 이무기의 전설입니다. 이 이야기는 조상 대대로 내려오며 마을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끼쳐왔지요. 옛날 옛적 함평의 한 작은 마을에는 넓고 깊은 연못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연못은 아름다운 경관과 깨끗한 물 때문에 마을 사람들의 자랑이었지요. 연못 주위에는 울창한 숲이 둘러싸고 있어서 자연적인 장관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연못에는 일반 사람들은 쉽게 알지 못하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무기, 즉 용이 되지 못한 전설 속의 존재가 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무기는 오랜 세월 동안 이 연못을 지키며 마을에 평화와 풍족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매년 농사철이 되면 마을 사람들은 이무기에게 감사의 뜻으로 특별한 제사를 지냈습니다. 이를 통해 그들은 풍년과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곤 했습니다. 마을의 어르신들에 따르면 이무기는 원래 하늘로 승천하여 용이 되고자 했으나 여러 번의 시도에도 불구하고 실패하여 연못에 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은 흘러가고 마을 사람들은 점점 이무기의 존재를 잊어가게 되었죠. 세월이 흐르면서 새로운 세대들은 이 전설을 믿지 않게 되었고 제사 또한 점차 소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기적인 마음과 외부의 문화가 스며들며 사람들은 점점 물질적인 부를 더 중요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해 마침내 큰 재앙이 닥쳤습니다. 아무 예고 없이 하늘이 어두워지고 뇌성병력이 울리더니 마을 전체가 거대한 비바람에 휩싸였습니다. 농작물은 모두 쑥대밭이 되고 연못의 물마저 강물처럼 넘쳐흘러 마을 곳곳을 집어삼켰습니다. 두려움에 떨던 마을 사람들은 그제서야 오래된 전설을 떠올렸습니다. 자신들이 잊고 지냈던 이무기가 진노한 것은 아닐까 생각하게 된 것이죠. 이재형 마을에서 가장 연장자인 할아버지는 과거의 제사를 떠올리며 부랴부랴 제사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잊혀져 가던 조상의 방법대로 이무기를 달래기 위해 연못가에 모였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함께 모여 정성껏 음식을 마련하고 전심으로 기도를 올리며 그렇게 밤새도록 제사를 지내었던 것입니다. 믿거나 말거나 그날 이후로 비바람은 한풀 꺾이고 마을은 서서히 원래의 모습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마을 사람들은 이무기의 존재를 다시금 상기하며 매년 잊지 않고 성대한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 전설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닌 함평 마을의 신앙과 삶의 일부로 자리 잡게 되었죠. 세월이 흘러 현대에 와서도 마을에서는 여전히 이 전설이 내려옵니다. 함평의 사람들은 매해 제사를 통해 조상 대대로 이어져 온 이무기의 전설을 기리고 마을의 번영을 기원합니다. 또한 이무기의 전설은 함평 사람들에게는 자연에 대한 존경과 겸손을 일깨워주는 교훈으로 남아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전라북도 진안의 깊은 산속에는 도깨비 바위라 불리는 거대한 바위가 있었다. 이 바위는 매년 음력 보름달이 뜨면 신비한 힘을 발휘한다고 전해 내려왔다. 마을 사람들은 바위에 가까이 가는 것을 두려워했지만 동시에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 이유는 이 바위가 도깨비의 힘을 가지고 있어 인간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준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한낮, 마을의 소문을 들은 나그네가 왔다. 그는 주름이 많은 얼굴에 속이 뻔히 보이는 의문스러운 미소를 띤 노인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보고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다. 나그네는 호기심에 가득 찬 이들에게 다가가 나는 먼 길을 여행하는 도중 이곳 진안의 도깨비 바위의 전설을 듣고 왔다라며 이야기를 풀어놓았다. 저는 진안의 도깨비 바위의 소원을 빌어보려 왔습니다. 제 아내가 무거운 병에 걸려 모든 약과 치료에도 차도가 없었습니다. 만약 이 바위가 정말 소원을 들어준다면 제 아내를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그네의 사연에 마을 사람들은 도깨비 바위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길을 안내해 주었다. 그가 도착한 도깨비 바위는 앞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위엄이 있었다. 나그네는 잃어버린 아내에 대한 애절한 마음을 가득 담아 바위에 올렸다. 도깨비씨, 제발 제 아내를 구해주시오. 그저 간절히 바라옵니다. 그는 바위 앞에 정성껏 절을 올리며 기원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보름의 달빛이 거대한 바위에 드리우자 바위가 부드럽게 빛나더니 마치 살아 숨쉬는 듯이 울림을 내기 시작했다. 그 순간 어두운 하늘을 가르며 별똥별이 쏜살같이 떨어졌다. 그 빛은 나그네에게도 다 마치 도깨비가 그의 슬픔을 느끼기라도 한 듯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기운이 그를 감쌌다. 다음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깨어난 나그네를 기다렸다. 나그네는 바위 옆에서 깊이 잠들어 있었다. 그가 눈을 뜬 순간 그의 표정은 믿을 수 없이 밝고 환한 미소로 가득 찼다. 그에게 그날 밤 도깨비가 나타나 꿈속에서 그의 아내가 건강해질 것이라는 예지를 받았다고 말했다. 며칠 후 나그네는 병상의 아내에게 돌아왔고 기적처럼 그녀는 건강이 회복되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 기적적인 이야기를 전하며 도깨비 바위에 대한 신앙이 더욱 깊어졌다. 해마다 음력 보름날 사람들은 그 바위에 찾아와 자신의 소원을 빌었고 그 전설은 진안 마을 입소문을 타고 널리 전해졌다. 이렇듯 도깨비 바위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진안의 깊은 산속에서 사람들에게 신비롭고 간절한 신앙의 대상이 되고 있다.